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조금 늦어지는 바람에 와, 해 일몰을 보네요. 멋있습니다. 바람은 어마어마하게 춥고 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어제가 어, 저녁에 어, 오늘 아침까지 제일 좀 추웠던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는 그래도 영하권이라고 해도 오늘보다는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 추위가 가기 싫은 듯해요. <laughs> 왜냐하면 어, 외부에 지금 어, 이렇게 있는데 와, 손이 시렵고 입이 얼었습니다. 안으로 빨리 들어갈게요. 아내가 정말 처참합니다. 처참해. 네, 안에를 들어왔는데, 자, 여기는 지금 깨끗한 쪽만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죠. 지금 어, 들어오는 입구가 무릎 담요에다가 하, 이거 진짜 와, 신의 한 수입니다. 너무 잘 가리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뒤쪽이 다 지저분하게 있어요. 무릎 담요하고 뭐 치렁치렁 있는데 <laughs> 네, 그 부분이 안 보이니까 지금 제가 등지고 있습니다. 어, 다섯 시 이십 분이더라고요. 영상을 막 켰을 때 지금은 또 엔지가 나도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새로 찍으면 이제 깜깜해질 것 같아요. 오늘은 짤막하게 소식 전하고요. 또 이래저래 일이 또 많다 보니까 아, 네, 시간이 네, 정말로 어떨 때는 어, 옥상에 막 불이 나게 올라올 때 촉각을 다툴 때도 있고요. 그냥 뭐 하루 쉬어도 되는데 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네, 하, 여러분들과의 약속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실수도 있는데 그래서 최대한 짧은 영상이라도 이렇게 소식 전하려고 부랴부랴 네, 움직이고 있네요. 어제는 네, 온풍기 네, 똑같습니다. 다 틀어놓고 촛불 세 개 켜놓고 어, 이제 그랬는데 어, 아침에 네, 초를 켜고 온풍기 끄고 네, 바로 또 어, 일을 보러 나갔습니다. 제가 뭐를 했냐면요. 어, 어제 저녁에 어제 오늘 어제 저녁에 가 아니라 <laughs> 네, 어제 저녁에가 아니라 오늘 아침에 아, 지금 이 노란 풍선을 또 엎어가지고 제가 지금 부랴부랴 이게 쓸고 네, 원래는 미리 손을 좀 봐놓고 갔는데 여기가 또 어, 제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laughs> 너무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대충 쓸었습니다. 화면에는 뭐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아이 한번 엎었죠. 네, 요 아이가 한번 엎었죠. 저희 집에 와서 네, 이 겨울 시기에 어, 어마어마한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이 생채기가 여기 조금 찍혔어요. <laughs> 참네, 진짜. 네, 노란 풍선이란 아이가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데 이 오드리분과 잘 어울려서 제가 계속 앞쪽에 보다 보니까 네, 그 제 외투에 걸려가지고 또, 어, 그렇게 한번 됐고 한 번씩 다 쇼, 어, 쇼크를 한번 받았습니다. 그리고 앨리스라는 아이는 안 받았어요. 그리고 또 제가 어제 그 어제가 아니고 오늘 라방에서 요 화분이 어, 심어놓고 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요 화분이. 그래서 요 화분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독일 롱기시마 아인 종류 벨바라라는 아이인데요. 어, 요 아이가 눈에 들어와가지고 이상하게 예쁘면 자꾸 갖고 싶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 심어줬습니다. 독일 롱기시마 벨바라라는 아이예요. 여기 색감이 이제 조금 이제 들기 시작하고 있고 한데 제가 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벨바라라는 아이고요. 어, 지금 날씨가 조금 좋으니까 네, 오늘은 어, 영상을 또 좀 끊고 나서 아이들 한번 살펴보고 음, 전체적으로 요, 여기 약간 좀 너무 건조한 것 같아요, 날씨가. 그래서 어, 날씨 그런 걸 떠나가지고 밑에 여기도 약간 좀 스프레이도 좀 뿌리고 이상하게 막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 자, 요 아이는 핑크 마녀 철안감, 네, 핑크 드림인가 잘 모르겠어요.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아서. 근데 여기를 제가 선물을 받았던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쪼꼬미 아이. 어, 그래서 그냥 핑크 마녀 철화라고 했는데요. 요 화분은 또 선물 받았죠. 제가 여기 심어줬어요. 목대가 요렇게 있고 쪼꼬미 아이들 네, 심어주니까 너무 귀여워가지고 물 스프레이 한번 살짝 해줬습니다. 너무 쭈글쭈글해서. 자, 요 아이 핑크 마녀 철화를 심어줬어요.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또 살짝이 놓고, 요거는 두 아이 다 안나라는 아이인데요. 안나. 안나는 제가 여기 화분, 선물 받은 화분에다가 안나를 어, 심어줬습니다. 심어주고, 네, 요렇게 안나가 두 아이가 생겼네요. 두 아이가 <laughs> 생긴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어, 요 아이도 안나고 요 아이도 안나인데 안나는 색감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요. 근데 어, 요 아이는 어제는 조금 괜찮았습니다. 근데 어, 지금 오늘은 날씨가 온풍기 밑에다가 추워서 어, 조금 이렇게 어, 쭈글쭈글, 네, 힘이 축 처진 상태. 추위에 굉장히 약하죠. 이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네, 동령종이라고 해도 추위에 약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막 들어와서 보니까 힘이 없이 축 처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물 스프레이 해주고 요 아이도 어, 좀 다르게 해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들고 내려가느냐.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와, 기어이 어제 제가 부러뜨렸습니다. 분갈이 해주면서. 어, 컴컴한 밤에 심었는데 여기가 <laughs> 네, 부러져서 그래서 제가 안나가 두 개가 되었나 봐요. 지금 앞에 여기 심어줬는데 요것도 지금 너무 숙이고 있어서 지금 요거 받쳐놨습니다. 저면관수 물 한번 네, 주고 요렇게 담궈놨어요. 지금 요거는 일 층에 있다가 있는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도 안 나고 요 아이도 안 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네, 핑크 마녀 철안가 네, 같이 이렇게 다 심어줬어요. 너무 깜찍하고 예쁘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같이 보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자, 저면관수할 아이, 네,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와, 너무 예쁘죠? <laughs> 예, 일단은 화면에서 요렇게 어, 같은 비슷한 스타일로 쭉쭉 네, 해놓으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저, 제 눈에만 그런가요? 화면에도 휘황찬란합니다. 아유, 예쁘죠? 네, 선물 받은 화분도 있고 또 제가 이제 예전에 구매해 놓았던 화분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요 아이는 조금 안타깝지만 이렇게 지금 어, 저면관수를 시키고 있습니다. 네, 식물 생장등에 있다가 내려오니까 그래도 이게 조금 살아났어요. 이쪽에는 참, 네, 물이 신기합니다. 네, 이렇게 살아났어요. 네, 요 아이도 작은 아이니 완전히 네, 쭈글쭈글 했었는데 여기부터 살아나고 있는데 지금 요 아이, 네, 요 아이는 새 아이는 네, 일 층에 생장등 밑에 저면관수를 요렇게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도 네, 어, 축소가 있는 거 보니까 좀 안타까워서 어, 요 아이도 조금은 네, 쭈글쭈글하네요. 새 아이 요렇게 저면 관수를 시키고, 아유 정말 네, <laughs> 어, 추위가 네, 물러가고 나면요, 어, 한, 한 풍기, 네, 환기도 한번 시키고 햇빛도 좀 시원시원하게 보여주고, 네, 그러고 싶네요. 날이 많이 어둑어둑해졌는데, 네, 암튼 그 북극에 이 기온이 갑자기 한파가 네, 많이 된 이유가 비, 눈도 많이 오고, 네, 부산 지역도 지금 갑자기 영하 뭐 칠 도, 영하 또 중간에 한번 네, 영하 구 도인가 한번 또 있습니다. 저희 지역에도. 어, 그때 영하 팔 도인가 칠 도인가 구 도인가 모르겠어요. 암튼 네, 그런 날씨가 한 번 더 있는데요. 네, 그게 북극 온난화 현상으로 북극의 네, 날씨가 온도가 네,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그 소용돌이 속에 그 북극의 한기가 갇혀져가 있었는데 고, 네, 소용돌이가 어, 온난화로 인해서 서서히 없어지는가 봐요. 그래서 그 한기가 갑자기 이 지구 전체를 다 뒤엎, 뒤덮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 해서 날씨가 이렇게 추위가 갑자기 한파가 이렇게 이월 달인데요. 뭐 꽃샘추위는 저희 부산은 많이 겪습니다. 근데 그 한파가 겹친 거래요. 와, 그래서 음, 이 대기의 기후가 어, 불안함으로 인해서 계속 어, 다육이가 네, 뭐 여름에 키우기가 조금 어렵다 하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그런 와중에 네, 뭐 핑계를 또 대고 있는지 몰라요. 거창하게 이, 네, 오드리분, 네, <laughs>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뻐 갖고, 네, 또 요, 어, 그 행복이 크면은 또 자기 기분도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그 행복감을 네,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하고 좀 모아 놓으니까 예쁘죠. 여기도 이렇게 모아놨어요. 작은 화분들. 이건 예전에 나왔던 화분인데, 자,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오드리분 너무너무 예쁘죠. 와, 작아도 뒤에까지도 너무너무 화려하게 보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다육이도 어, 요번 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까지 많이 많이 네, 예뻐졌습니다. 얼굴이 쑥쑥 컸죠. 정말로 작았는데 이제 어느 정도 되니까 그렇게 회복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쪽도, 아유, 조심해야 또, 또 엎으면 안 되는데, 작은 둥이 아이들 여기도 네, 요렇게 다 요건 토분 위주로 좀 해놨는데요. 네, 자, 여기도 요렇게 작은 둥이 모아 놓으니까 이쁩니다. 아유, 여기는 너무 예쁘네요. 아이. <laughs> 네, 파라다 프린스라는 아이 너무너무 예쁘고, 어머, 잠깐 또 보고, 또 보고 가야 되겠네. 홍매화. 와, 날씨가 추우니까 진짜. <gasps> 네, 집시. 집시도 하루하루, 네, 정말 다져지고 있습니다. 이거 분갈이 해놓으니까 풀분에 있을 때랑 천지 차이네요. 그리고 네, 온돌라타. 와, 온돌라타. 네, 또 여기, 여기 이쪽 저쪽 편에 있던 일부를, 어머, 조심조심. 아유, 또 사고 쳤네. 네. <laughs> 여기, 네, 일부 토분 아이들 여기 이렇게 놔뒀고요. 자, 제가 지금 화면이 제대로 안 보이는데 이렇게 놔뒀고요. 여기도 작은 둥이 아이들, 네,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네, 약간 비스듬하게. 와, 요 아이. 오, 앞전에 이거 마오가니란 아이인데요. 마오가니가 쭈글쭈글 했었는데 분갈이 해주고 나서 조금 쭈글쭈글 하더니 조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 아이는 물고파서 하, 통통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엄청 물고파 하네요. 아, 요 아이, 네, 물을 한번 줘야 되는데 스프레이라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로사로와. 아, 예쁘다. 자가도 정말 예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골든 섀도우라는 아이. 어, 조금 잎장 때 제거를 해줬더니 예뻐졌습니다. 아, 그리고 네, 골든 섀도우도 네, 예, 한번 보고, 어, 요 아이 한번 보고 갈게요. 어제 제가 커팅을 마구마구 해, 해버렸기 때문에 <laughs> 아, 네, 큰 변화 없죠, 아직까지. 네, 요렇게. 그래도 아직까지 긴 잎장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고 갈게요. 어제 커팅한 아이들 얼굴이 어, 이 하루하루 조금만이라도 이 커팅 해주면 요 아이들이 얼굴이 막 살아나는 게 표가 납니다. 참 생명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정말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아주 네, 정적으로 조용하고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요 아이들은 네, 내면으로 들어가면은 완전히 네, 동적으로 열일을 안에서 계속 활동을 어, 하고 있다라는 게, 네, 요거 지금 얼굴이 조금 자리를 잡았어요. 커팅 해준다고 해줬다고. 요렇게 자기 지금 영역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와, 신기하죠? 여기다, 네, 아이고, 요 아이도 네, 맑은 느낌으로 아주 네, 통통하면서 어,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가네요. 이름이 뭘까요? 푸시케도 아닌 것이 이름을 잃어버려 가지고 제가, 아, 이쁘다. 그리고 여기 요 아이 달빛금이라는 아이예요. 달빛금이 여기서 어, 여기 밑에 아가들이 촘촘히 나오는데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예요. 요 화분이 육각형 화분이 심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어제 네 요렇게 보고 하, 저 화분이 진짜 예쁘긴 예쁘네 이 생각을 하면서 네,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달빛금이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얼굴을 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신기합니다. 신기해. 그리고 팅크벨, 네, 하엽 제거 조금 해줘야 되겠네. 네, 하엽 제거 조금 해주면 깔끔하겠죠. 와, 이 냉해, 네, 안 입고 잘 버티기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팅크벨 금, 요 아이는 달빛금이고요. 자, 요 아이는 네, 몸값이 어마어마합니다. 단자 도루시금, 네, 곰, 요거 곰돌이. 아직 요 아이 스프레이도 한번 안 해준 것 같아요. 오늘 보고 어, 약간 미지근한 미온수 들고 와서 물 스프레이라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대능주금 철화. 이 쪼꼬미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요. 네, 여기도 곰돌이, 네, 오돌이 분이고 절반이 어떻게 다 이렇게 되는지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신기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남봉옥금, 음, 빨갛게 물들었어요. 여기, 여기 무늬 금기가 있는 쪽에 빨간 색감이 나오니까 너무 묘합니다. 물을 아꼈더니 그래요. 네, 이렇게. 그리고 외가시, 네, 배터리라는 아이 조금 쪼글쪼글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 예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네, 그래도 요 아이가 또 눈에 들어오는 게 지금 새 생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음, 역시 아, 보이지 않지만 이 식물들은 아주 열일을 한다라는 게 정말 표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급하게 여러분들께 네, 옥상 다육 소식 전합니다. 입구 쪽은 절대로 비추면 안 돼요. 엉망입니다, 지금. 와, 홍매화는 진짜 네, 표가 팍팍 나네요. 자, 미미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부랴부랴 영상 찍는 거 조금 죄송스럽고요. 네, 조금 미흡해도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